와, 오늘은 몽키 포레스트 갑니다. 야, 이 깡시골이라 택시 타면 30분 걸렸어요. 16, 16 좋은가 보다. 갑시다.
왔다.
가보겠어, 그냥. 다음 어디 간다고?
원숭이 뭐야?
오케이.
오케이.
빡셉니다. 원숭이 보러 가겠습니다. 자, 다운아, 우리 원숭이 보러 도착했습니다. 여기 왔네요. 후발대. 아우, 택시 잡기 빡세요.
이분이 택시 만약 다음 장소로 갈 거면 기다렸다가 픽업하지.
아니.
아니야, 너?
네. Thank you.
Terima kasih. Terima kasih. 엄청 친절하시네.
그래. 자, 우리 가봅시다. 야, 그래도 야, 원아, 너 친구는 없다, 고릴라가.
진짜 아쉽다.
어?
어떡해.
고릴라인데, 야.
아쉽다.
다운아, 원숭이 재밌을 것 같아? 우리 신났어, 친구들 만나서?
누나.
아이고.
이쪽으로 사람.
<clears throat> 가봅시다. 절대 원숭이 오다 막 소리 지르고 그러면 안 돼.
아.
어?
왜?
그러면 걔가 또 공격해.
헐. 나 무서운데.
그러니까 다운이 공격하니까 소리 지르면 안 돼.
소리 지르면 안 돼. 네, 그래. 나 많이 무서워.
야, 너 고릴라가 원숭이를 무서워하면 어떡해.
아, 나 너무 무서워.
이제 뭐 나온다, 나온다. 원숭이 있나 보다, 저기. 너 친구도 많은데?
내 친구 귀여워.
와, 너 와, 나무 되게 크다.
나무가.
와, 나무 장난 아닌데?
근데 여기는 나무가
얘네 무서운 애들이다.
얘네 무서워. 공격적인 애들이다.
나 두 손 잡고 있어.
엄마, 뭐 먹은다.
우리 몽키 먹는다.
나 좀 줘라.
야, 그러니까 야를 보지 말고 만지지 말고. 야, 눈 깔아, 눈 깔아. 야, 우리가 눈 깔아야 돼. <laughs> 알았지? 잡아, 손 잡아. 야, 저 위에, 위에, 위에. 우와. 얘 좀 빡세다. 오, 오.
내려온다.
씨.
엄마,
오, 얘 좀, 오, 얘 근육 있다, 쟤.
언니 뭐 하는 거지?
오.
얘는 잘 먹었는가 봐.
오, 우와, 이거 볼 수 있어.
우리 눈 깔아야 돼.
야. 야, 눈 깔자, 우리. 야, 뒷모습 섹시한데?
똥 싸고 오줌 싸고 다 하네.
에헤. 에헤. 어짜, 잘한다, 다운이. 다운이 힘내. 힘내.
스매시 버거.
으쌰.
천재다.
역시 머리가 좋아.
야, 얘는 뭐야, 쟤는.
머리 그?
쟤네는 다 할머니 없자.
할머니 한번 와봐, 이제.
할머니 여봐.
할머니 등. 어, 나이스. <laughs> 할머니 등이 편해. 나이스. 와, 야, 원아, 니 뒤에, 니 친구 따라간다. 야, 원아. 원아, 진짜 거짓말 치고 너 따라가. 원아! 아, 뒤 돌아와봐. 야, 야, 소리 지르면 안 돼. 야, 원수, 슬아야, 네 친구. 슬아 왼쪽에 붙었어. 두 마리.
이 더워서 나는 땀이 아니라 식은땀 같은데? 너무 무서워, 진짜.
와. 이거 원숭이 무덤. 그러네, 날짜가 있네. 끝난 거 같은데? 어때? 올만합니까?
볼만한데 좀 무서워.
어.
지금 이 땀이 더워서 나는 땀이 아니라 식은 땀인 것 같아, 내 생각엔. 좀 진짜 무서워.
진짜로?
눈 까르 하고 다녀야 돼.
눈 깔아?
어.
오케이, 그래도 올만하지? 낮에는?
어, 올만해, 올만해.
얼마네?
아, 오케이. 우리 이제 다음 넥스트로 갑시다.
오케이, go go.
Go go. 자, 우리 피손 또 왔어요. 어저께는 아침 메뉴 먹으러 왔고, 오늘은 저녁 메뉴 먹으러 왔어요.
그럼 여기 아니야, 자기야? 여기라니까?
야, 이거 메뉴를, 아유, 야. 무지하게 많이 시켰습니다.
비밀이야?
아나, 어때? 바나나스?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내 아빠가 해준 것 같아? 아빠가 잉 해준 것 같아?
어때?
똑같아.
아빠 가지고 똑같아? 맛있어? <laughs> 많이 먹어.
이거.
핫도그 먹고 싶어?
응.
어, 엄마가 뭐 잘라달라고 할게.
아니, 그냥 먹을 수 있다.
뜨거워서.
뜨거워서, 뜨거워서, 뜨거워서.
그냥 먹을 수 있다고. 아, 뜨거워. 안 뜨거워잖아.
아, 또, 너, 내 카메라 의식한다.
안 뜨거워.
어때?
맛있다.
알았어.
주스 여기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제일 한국스럽지? 엄마는 어때? 갈비탕 맛이야? 괜찮아? 잘 먹겠습니다, 영자씨. 야, 할머니 잘 드시네.
야, 수라야. 이거 할머니가 산 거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소꼬리 볶음밥도 괜찮습니다. 로제 먹어보세요, 로제.
맛있다.
맛있습니까?
한국 거랑 달라. 급이 달라.
다릅니까? 아저씨 똥냥고 어때요?
먹어봐요.
잘하네. 똥냥 잘한다. 똥냥이
김치가 없어져.
맛있지?
원래 이거 이런 맛있어?
원래 이런 맛이야. 레몬 향이 나고.
이거 하나 더 시켜 먹고 싶다. 밥 말아서 먹고 싶다.
아, 이거 먹어보고.
그래, 먹어보고.
맞아.
내가 손 똥양고 먹어봐. 진짜 맛있어.
나라 배 아프니까 알겠지?
이거 다 먹어.
맛있다.
먹을만해, 언니?
닭 되게 맛있어.
여기는 여기라고 했어.
많이 드세요. 우리 형님 뭐 다이어트 중이신가 혼자 샐러드를 먹고 계시네. 맛있어. 많이 드십시오. 할머니 쏘는 거니까. 좋아.
잘 먹어, 진짜.
오늘은 우리가 제일 많이 시킨 것 같은데?
아, 여기 1인 1메뉴 정도 시키던데?
잘 먹었습니다. 철수.
우리 점심 먹고 쇼핑하고 지금 숙소에서 물놀이 중이에요. 다온이가 너무 짠해 보여서 저기 다온 아버님이 물속에 데리고 들어갔어요. 장염인데 아주 대단하지 않아요? 저 애비도? <laughs> 저 애비나 저 자식이나. <laughs> 이거 저기 기다려봐요. 이 물안경은 7,000원짜리 우리 돈으로. 너무 촌빨 날리지 않아요? <laughs> 이거는 코코마트에서밖에 안 팔아요, 여러분. 아니 맞나? 코코마트였지? 이거는 코코마트. 자, 그리고 들깨 꼬맹이들은 팔에 암튜브 꼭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프리해요. 그래야 부모가 프리해요. 저기 김슬 아버님 모자 쓰고 도 닦고 계시죠, 저기서. 아, 저도 이제 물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저기 쉬고 계세요. 힘들어요, 지금 애들 지쳤어요. 물 안 좋아해요. 자, 여기 현지인이 수영 중입니다. 수영 중. 발작이 참 옹졸하지 않아요? <laughs> 와, 수영 진짜 못해. 내가 배워서 이제 알지만.
물 먹으면 안 돼. 입 닫아야 돼.
Terima kasih.
Terima kasih.
<laughs> 사바사바.
감사합니다.
자, 이상 경TV였습니다.
아, 저거를 끼면 다 바보가 되네. 그래.
<laughs> 진짜. 왜 저래요? 자기 사진 찍고 다 멋있는 척하네. <laughs> 침을 거기다 뱉으면 어떡하라고. 자, 이상 김TV였습니다. 자, V 한번 해주세요. V.
야, 뭐 폭탄 터지는 소리가 났다? 왜 저러는 거야?
몸을 시원해.
어? 왜 저러는 거야?
김슬TV입니다. Terima kasih. <laughs>
자, 우리 어디 갑니까?
어디가?
우리끼리 시내 나가서 Ticket to the Moon이라는 데 갑니다. 가보. 너 진짜 현지인, 야,
아, 나 진짜 까매졌어.
너 사모니아 이런 사람 같아.
내 옷을 안 갈아입는 거야?
옷도, 아, 나 진짜.
맞아, 맨날 똑같아.
원이, 이걸 왜 사냐는 그런. <laughs>
이게 제일 예쁜 거 같아.
이게? 이게 제일 예쁘다고? 어? 너 촌스럽지 않냐, 그 색깔은? 그게 나은 것 같아.
연어.
이게 제일 나아. 이게 제일 나아. 아, 몇 개 사셨어요? 세 개랑 청경루 저 가방, 이 가방 사드립니다. 야, 워낙 캠핑 갈 때 해먹 하나 살까? 이게 해먹인데.
해먹이야?
어. 해먹 얼마냐?
용이 되게 많아.
13만 원이네.
응.
12만 원이네. 너무 비싸다. 패스. 계산하세요. 끝? 원이 마음에 드는 거 없지? 오케이. 계산. 에, 나왔으니까 아사이볼이 한 잔 때리고 갑시다. 원이 많이 걸어도 돼?
어?
많이 걸어도 상관없어?
어.
왜인 것 같아.
뭐가 맛있어? 아사이볼?
너 몰라? Signature bowl.
시그니처 먹자. 어나.
Strawberry 바나나, 시그니처 뭐 그래놀라, 코코넛. 이거?
응.
원이 둘이 가봐 빨리. 어허.
주문해줘 빨리.
아 진짜. 또 아사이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대가 되나요? 너 진짜 까맣다.
어, 진짜 까매다. 3,000급이야 지금.
나.
태닝샵 안 가도 돼.
What? 이거 어디 갔또 쟤? 참네. 우리끼리 나온 것 같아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짜잔. 오, 많은데?
뭔데 양이?
Smoothie bowl. 아, 뭐지? Acai bowl, acai bowl.
아사이볼이야.
어때? 상큼해?
응.
머리 먹어봐, 먼저 먹어봐.
먼저 먹어봐.
응?
맛있어?
응. 야,
음.
상큼하다. 가면서 먹자.
맛있나?
야, 응.
삼촌이 더 무거워.
매원과 누나 미안합니다. 우리 먼저 먹어서. 당 떨어져서 원하 왔지? 그 대신 내가 딸내미는 먹였어요. 딸내미 많이 먹어.
아, 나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
그러니까 많이 먹어. 밤에는 걸을만 하다. 응.
그렇네.
응. 아주 잘 먹고 있고. 원희 스타일인가 봐? 상콤해?
아, 이런 자유가 있으니까 좋네. 다원아, 미안하다. 엄마 아빠 지금. Bye.